장기요양기관은 법에서 정하는 시설 및 인력을 갖추어야 하고 수급자에게 장기요양급여를 제공한 후 장기요양급여 제공기준 및 급여비용 산정 방법에 따라 장기요양급여 비용을 청구하여야 합니다. 또한 기관의 유형별 직종별 인력 배치 기준에 따라 인력을 배치하여 운영하고 근무인원 일 인당 월 기준 근무시간 이상 신고한 직종으로 실제로 근무해야 합니다. 하지만 당겨서 쓰는 연차, 무급휴가 사용 등으로 월 기준 근무시간을 충족하지 못하였거나 다른 업무를 수행할 경우 인력 배치 기준, 인력 추가 배치 가산 기준 위반으로 부당 청구가 되어 장기요양급여 비용 환수 처분을 받게 됩니다. 시설이나 센터를 운영하면서 너무 바쁜 게 사실이죠. 하지만 각종 서류 정리는 필수입니다. 현지 조사를 받게 되면 기관의 운영 상태를 준비된 서류를 보고 판단되어집니다. 환수 처분은 당해년도뿐만 아니라 최대 삼 년의 기록을 보기 때문에 환수 처분 받는 금액이 수천에서 억대까지도 될 수 있습니다. 현지 조사를 받고 환수 처분, 업무정지 처분이 내려지셨나요? 장기요양기관 전문 행정심판전문센터에 문의주세요. 무료 상담 일육공공 구칠팔팔.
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